자, 이번 시간에는 하루에 우유 2컵씩 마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 여기 오실 때 꼭 다른 거는 다 포기할 수 있는데 우유와 계란을 포기하지 못하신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특별히. 우유는 안 먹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 유제품 다 끊었어요 하시는데 요구르트와 요플레는 절대 끊으실 수 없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자, 우유 유제품 하루에 2컵씩 마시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Natural Medicine 한국판 번역 우리 집 주치 자연의학이라는 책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골다공증이 있으면 대개 병원에서 처방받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예, 여러분들 어떤 노력부터 하세요? 슈퍼에 가셔서 우유하고 뭐 사오세요? 예, 사골국물 끓여 먹으려고 하시고, 세 번째가 <laughs> 치즈, 예, 요플레. <laughs> 자, 오늘 여러분들 고정관념이 팍 깨지는 시간입니다. 예, 낙농업계에서요, 이 식품 영양 균형을 맞춰요. 그래서 참 안타깝게도 이 식약청이, 미국은 식약청을 후원하는 곳들이 다 보면 TV에 이제 광고하는, 예, 덴마크 우유 뭐 이런 거 광고하는 데 후원 계열이 다 낙농업계에서 계열을 후원을 하다 보니까 엉뚱한 보도가 발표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우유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뼈 건강에 좋다. 맞다? 틀려요? 맞다? 틀리다? 이론은 맞아요? 네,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관찰 연구에서 우유 섭취와 뼈 건강의 상관관계에 대한 상반된 결과를 보여줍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를 많이 마시면 골절 위험이 줄어드니까 골다공증이 있거나 골조성증, 골괴상증이 있는 분들, 류마티즘 관절염 환자들은 반드시 우유를 하루에 2컵 이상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47가지 연구 결과를 모두 종합해 봤더니 우유 섭취가 뼈 건강과 상관이 전혀 없음을 보여주는 통계 데이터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콜터 에셀스틴 박사의 이 논문에도 보면 여러분들 The China Study에서 예, 우유가 오히려 뼈에 구멍을 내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12년간 77,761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의외로 일주일에 한 잔, 간호사 연구에서요. 사실 간호사님들이 우유하고 토스트빵 많이 드시죠? 예, 병원에서 급하니까. 그리고 환우분들이 꼭 오실 때 많이 사와요. 그죠? 빵하고. 이제 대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빵에는 다 우유가 녹아져서 만들어져 있죠.
일주일에 한 잔 또는 그 이하 마시는 여성보다 하루에 2잔 또는 그 이상 마시는 여성의 45%에서 관절률이 높아져요. 고관절 또는 팔뚝 골절 비율이 훨씬 더 높은 것으로 이 통계 데이터가 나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성에게 있어서요. 우유 그리고 식이성 칼슘과 뼈 골절과의 상관관계를 12년 동안 전향 연구한 논문을 봤더니 여기 재밌는 거, 이와 마찬가지로 보니까 우유 유제품의 그 식이성 칼슘이나 또는 칼슘을 아주 그 전체적으로 많이 먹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냐면 여기 보니까요. Hip fracture, 이 고관절이나 또는 forearm, 팔뚝 관절의 이 위험, 골절 위험률이 fracture, 골절, 부러지는 위험률이 이 감소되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뭘 섭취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이제 뼈밀도가 낮은 분들은 우유나 우유 유제품을 꼭 먹어야지 뼈가 튼튼해진다고 생각하셨는데 전혀, 전혀 뼈 골절률과 상관이 없다는 이 통계 데이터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하버드나 존스 홉킨스뿐만 아니라 많은 통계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임상 사례들을 볼 때 제가 우유 단백질이 특별히 아이들에게서 어떤 영향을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공부하셨는데 임상 사례들을 볼 때 우유 단백질 하면 어떤 단백질이죠? 단백질 이름 아세요? 예, 유청? 예, 카제인. 예, 카제인이 여러분들의 애기들이 이제 좀 추우면 우유를 좀 끓여줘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걸쭉하게 응고되어 있는 그게 바로 카제인입니다. 예, 그 카제인이 유방암, 전립선암, 예, 그리고 난소암과 같은 예, 호르몬성 암에 상당히 심각한 요인이 되는 거 이제는 아시잖아요. 그래서 유방암 환자가 꼭 낳고 나면 쓰는 책이 있죠. 유방암 환자가 우유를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 또는 유방암 환자가 계란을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우유 단백질, 카제인 단백질이 알려지지 않은 특별히요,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음식이 있었는데 그게 뭡니까? 여러분 왜 환절기만 되면 이 콧물, 눈물, 재채기에 막 난리가 나시잖아요. 콧물 주주주주 흐르고 여기 우리 알러지 비염 있는 사람 분들, 세균성 알레르기 있는 분들, 알레르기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입니다. 여기서 이 알러지 반응을 나타내는 사람들은 이 음식 알레르기를 제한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유 또는 좋아하시는 치즈, 예, 우유를 응고한 애들. 예, 치즈는 특별히 전신을 중독시킵니다. 저도 옛날에 치즈를 무지 좋아해서 라면에 치즈를 녹여서 먹을 정도였어요. 예, 그랬는데 이제 제가 건강식을 하고 나서 어느 날 저희 그 동생 친구가 그 이대 앞에 유명한 그 치즈 케이크 있어요. 그걸 사와가지고 제가 이제 유혹에 못 이겨서 한번 먹었습니다. 먹고 나서 <laughs> 온몸에 두드러기가 쫙 퍼지는데 제가 한 1, 2주를 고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몸이 아주 깨끗하게 정돈된 상태에서 이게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이 우유로 만들어진 치즈, 예, 그죠? 지난 그 What the Health 다큐에서 여러분 보셨잖아요. 알렌 박사님이 설명했잖아요. 우유는, 치즈는 소의 젖고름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치즈는 소의 젖고름이다. 그래서 이제 우유 짜는 거 지금 다 보여주셨잖아요. 짜는데 우유를 짜기 위해서 이렇게 고름이 잔뜩 있는 이 소를, 이 고름을 이렇게 막대기로 쭉 찔렀더니 고름이 쭉 퍼져 나와요. 우유와 함께. 자, 그래서 치즈는 소의 젖고름이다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유 응고된 애들이죠. 또 유당을 소화시키는 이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해서 우유만 마시면 설사 쭉쭉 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흡수 장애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건강 우유가 있습니다. 무슨 우유? Nut milk. 예, 콩으로, 메주콩이나 이런 걸로 우유를 만드셔도 되지만 nut milk, 제 요리책에 보면 건강한 우유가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사지 않아도 되는. 예, 견과류 캐슈넛이나 아몬드로 우유를 하실 수 있죠. 어떻게 하시죠? 너무 간단하잖아요. 캐슈넛이나 아몬드, 견과류는 효소 억제 물질 때문에 로스팅 된 거를 드셔야 될까요? 아니면 생 견과류를 물에 침수시켰다가 드셔야 될까요? 자, 견과류 우유 어떻게 하시면 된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아몬드 우유를 먹고 싶어요. 아몬드를 밤새도록 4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자기 전에 물에 담가놔요. 아침에 보니까 새까만 꾸정물이 나와요. 효소 억제물들을 깨끗하게 씻어요. 한 번, 두 번 씻습니다. 젖어 있어요. 견과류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우유를 하려면 자, 믹서기, 베타 믹서기 갖다 놓고 거기다가 견과류 한 컵에 물 몇 컵? 2컵. 1대1 비율로 하고 거기다 조금 이거를 고속 믹서기에 넣고 드르륵 곱게 갈면 이제 무슨 우유? 아몬드 우유. 예. 드셔보셨죠? 얼마나 고소한지. 그런 다음에 이제 캐슈넛 같은 경우는 껍질이 없는데 좋은 질문입니다. 껍질이 나와요, 아몬드는. 그 껍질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여러분들 쌈장 같은 거 만들 때 넣어서 드시면 돼요. 예, 쌈장 같은 거 만들 때 넣어서 드셔도 되고, 제가 이제 로푸드로 쿠키한 거 요리책에 나오잖아요. 그때 그 아몬드 가루 그거 쿠키 드시면 되고, 된장찌개 같은 거 끓일 때 얹으셔도 아주 구수한 맛이 납니다. 영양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자, nut milk 너무 쉽죠? 거기다가 carrot powder를 넣으면 초코 우유. 예, 바나나 갈아서 넣으면 바나나 우유. 예, 거기다 조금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소금 좀 넣고 메이플 시럽을 조금 넣으면 아주 맛있는 애들이 좋아하는 시중에 파는 우유. 근데 이 우유의 맛이 아주 고급진 맛이죠? 비린내 안 나고. 예. 그래서 nut milk 지금 처음이라는 듯이 이러시는 분들은 제 요리책을 공부를 안 하신 거예요. <laughs> 자, 지금이라도 이제 공부하셔야 돼요. 이제 건강해지시려면 동물성 우유 대신에 특별히 대장암 환자들, 예, 이제 자꾸 장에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동물성 음식 대신에, 그리고 이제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해서 자꾸 이 대장암이나 대장에 염증 있는 분들, 크론씨 이런 분들은 어때요? 자꾸 설사를 하기도 하고 흡수장애 때문에 여러 가지 궤양성 질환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여기 보니까 뭐를 유발하는? <laughs> 하루에 우유 2컵씩 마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설사를 작작하고 뼈밀도가 점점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골다공증 걸렸을 때 하루에 우유 2컵씩 드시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laughs> 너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동물성 음식을 특별히 호르몬성 암을 가지고 계신 분들, 유방암이나 난소암이나 전립선암 환자들은 이 호르몬 음식을 특별히 제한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